찢었다. 음, 단 스타일. 와. Hola, ¿qué tal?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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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 바베킹님과 <laughs> 오늘 우리가 온 곳은 태광씨씨라고 해갖고 여기가 수원 쪽에 있는 곳인데 여기가 그렇게 관리가 잘 돼 있고 되게 좋은 곳이래. 오늘은 약간 마스터즈 느낌으로 일단은 머리 초록, 그 다음에 하얀색 바지 초록, 그 다음에 하얀색 신발로 마무리를 했고요. 애플워치 흰색 끈으로 간지나게 좀 꾸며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준비 운동하고 첫 티샷 Let's get it. 아, 형 근데 형 진짜 되게 멋있어졌다. 처음 영상 보잖아. 처음 영상 지금 보면 완전히 뭔 말인지 알죠? 아, 오늘 오늘 조금 감탄 감탄했어. 좋은데요? 어우, 프로 핫하네요. 핫해 핫해. 어우, 나이키 I love it.
다 나이키야, 우리.
Yeah. 오, 그러네.
넷 다 다 나이키.
어, 형님도 나이키죠?
저 나이키.
어, 오늘 타이거 우즈 타이거 우즈 느낌. 타이거 용욱스.
어, 볼 좋다 이거.
와, 와, 쳐 죽인다 오늘.
아, 페어웨이.
Good shot!
코스를 좀 안 해, 이 친구.
Good.
살았다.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
괜찮아. 근데 아까 오른쪽 손목이 확실히 안 좋긴 한가 보네. 이 정도 괜찮다고?
아, 이겨내야지. 내 몸은 정신력이 지배하지.
이따가도 그런지 한번 보자고. <laughs>
예.
Good shot! 야, 대피야.
안녕하세요.
온 됐어, 나.
잘하네?
잘했어?
뭐 많이 좋아졌어?
근데 여기서 맨날 보기. 톨에 항상 two on하고 보기를 요즘 많이 해.
퍼터 연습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
그래, 좀 알려줘라.
알겠어.
뭔 말인지 알지?
내 잘, 내가 잘못했다.
빡치네. <laughs> 우와.
태호가, 너는 진짜 실망을 안 시켜줘.
어이. 멋있지?
역시.
버기.
역시.
와, 역시 프로는 다르다.
감사합니다.
어, nice par. 어, 악성 스트레이트. Good shot.
와, 이거 근데 그림 진짜 멋있다.
야, 봐달라니까 어디 갔니? 나 왼쪽 언덕 보고 칠게. 안 돼요? 어디?
벙커 보고 쳐. 야.
Good shot!
Good shot.
샷.
야. 와, nice approach. Nice.
야, 뭐야? 버디야? 기가 막히네. Nice 파. 아, nice 파. 어. <laughs> 아, 재미없다, 재미없어. 잘 안 되네. 잘 안 되니까 재미가 없어. 퍼팅도 안 돼, 드라이버도 안 돼, 아무것도 안 돼. 야, 들어오냐? Good shot!
샷.
Good shot!
Nice.
어, nice on!
오, 좋다. 와, nice shot. 아, 근데 나는 못 칠 때만 찍히는 것 같아.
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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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우. Nice.
Nice! Nice 파.
아, nice 파.
아, 멋져요.
파, 진짜 파, 진짜 파. 야.
와, 진짜 이, 넌 진짜 나쁜 놈이다. 너무 잘한다, 정말. 오늘 신이 나한테 파를 주지를 않는다. 파를 주지를 않아. 방금 팔 번 홀이었지? 이제 한 홀 남았네.
샷.
이야, good shot. 이미 전반에 한 열여덟 개 쳐서 명랑하게 한번 쳐볼게. 백 개를 안 넘는다라는 마인드로. 오, good shot! Good shot! 첫 찍이네.
근데 본 거랑 다르게 갔어.
<laughs> 나지?
이게 누구 거지?
내 거네. 아, 니거 벙커 빠졌나 보다. 벙커지? 내가 조금 잘 맞았어.
삼백사십오 미터 나갔어, 너 지금?
그럼 내가 삼백사, 내가?
어.
너 삼백사십이 미터 나왔다며.
삼백사십밖에 안 나갔어. 너는 한 오 미터 이상 차이 나.
나는 여기 지금 좌그린에 on이 됐네.
거리 많이 나가네, 까로.
기도가루.
기드 까로. 오, 좋다.
Nice.
야, 파할 수 있을 것 같아. 첫 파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말 심하다. 나 진짜 파 하나도 못했어.
드디어 파할 수 있을 것 같아.
버디하면 안 되냐?
봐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나 버디하면 안 되냐?
어?
Nice.
어, nice. 오! 오, 들어가겠다.
Nice 파. Nice 파.
오!
와, 미쳤다 진짜 얘.
잘하지?
잘한다. 아, 현재 육 번 홀. 오늘 백 개 넘지 않는 게 내 목표인데. 앞으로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나 왜 이래?
잘 좀 해. 그럼 난 왜 못할까?
연습을 좀 해라. 하루에 레슨 열여덟 시간씩 하니까 그렇지. 응? 열여덟 시간씩 하면서 뭐 어떻게 하, 하겠냐?
정신 차려야지.
그래.
잘 좀 하자.
내가 너 씹으면 되냐?
어?
내가 너 씹으면 돼?
어.
어우, 야, 어우, 야, 드라이버에서 바람이 나한테까지 와.
<laughs>
나이스!
아, 제이피 찍었는데 이거.
또? 또 찍었어?
어, 싱글 못할 것 같아. 못, 맞잖아, 싱글 못할 것 같아.
네?
싱글 못할 것 같아.
<laughs>
오늘은 하지 마세요.
Good shot! 오! 저기 지금 딱 볼 두 개 있거든? 응. 내가 봤을 때 이거 형님 거고 <laughs> 저기 두 개 있어.
내게 더 많이 갔지.
너가? 확실해?
야.
Good shot!
좋아요.
어, 형, 오, nice!
좋아요. 아, 좋다.
Nice. 아, 아, 왜 나는 왜?
백스트로크 짧아.
어렵다, 어려워. 앞팀 여기 지금 파쓰리에서 홀인원 했대. 실화야? 다행인 거는 그래서 가족이어가지고 돈을 한 뭐 오백만 원 탕진은 안, 하, 안 하겠네.
어, 홀인원이다. 오, nice 버디.
Wow. Wow.
이 점 오 미터.
오호호! Wow! 캐디님 박수 주셨다 너. 크, 열정남.
샷.
와, good shot!
들어갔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갔다.
와, nice out!
아이고, 손 튄다. Nice 파.
Nice par.
뭐하냐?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어때요? 제 쓰리퍼 보신 기념이 어떠세요?
어이가 없습니다.
<laughs> 예, 버기하였습니다.
버기 하셨죠, 버기?
뭐 문제가 있나? 얘네 대충 치는 게 아니거든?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넓어, 넓어. 샷! 잠정권 하시고 가겠습니다. 샷!
볼!
볼! 죄송합니다.
와.
와, 미스터 똑바로.
Good shot! <laughs> 와, 좋겠다.
아, 싱글 안 될 것 같아 오늘.
좋겠다, 좋겠어. Good shot!
아.
오, 오잘공, 오잘공.
오, 잘 쳤다. 오! 오!
나이스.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 샷.
와. <laughs> 오, 형님 버디 찬스.
싱글 안 될 것 같아.
<laughs> 야, 찢었다. 와, wow, perfecto.
오. 오. 오.
이게 진짜 nice putt.
이거 진짜 딱 들어갔으면 정말 멋있었을 텐데.
찾아왔어요? 찾아왔어?
나이스 버디.
나이스 땡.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잘 쳤습니다, 프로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잘 쳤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바베킹 형님네 가서 먹는 것까지 오늘은 찍으려고. 마스코타리. 자, 이곳은 우리 유용욱 소장님, 바베킹 형님의 이제 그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오리진. 아, 영어로 아, 꼴값 안 딸게. <laughs> 아무튼 여기서 이제 형님이 그 지인분들을 이제 약간 초빙해서 여기서 시작을 하셨다고 하시거든. 골프 치고 여기서 형님이 또 오늘 진짜 기가 막힌 또 바베큐를 해주신다고 하시거든. 오지게 무언가를 만들고 계십니다. 와, 나 너무 신기해 이런 거. 이제 바베킹 형님하고 알게 된 게 인연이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은, 이제 제이피 박프로하고 원래 이제 댐댐이 형은 알고 있었어. 유용욱 이제 바베큐 연구소를 알고 있었어서 이제 자주 몇 번씩 가던 가서 이제 알고 있는 손님과 이제 사장님 사이였는데, 댐댐이 형이 거기를 이제 데리고 갔다가 거기를 갔는데, 어? 혹시 그 유튜버 아니세요? 이렇게 하- 얘기를 해가지고 오, 와, 맞아요. 내가 그래서 그 박프로 골프 치는 와 막 그래 <laughs> 이제 막 그렇게 된 거지. 그래갖고 이제 막 골프 얘기하다가 어 그럼 우리 한번 골프 한번 치러 가요, 골프 한번 치러 가요 이제 그렇게 했다가 오늘 이제 어떻게 또 골프를 치러 가게 된 거야. Oh my oh my oh my oh my.
오마이걸?
아, 형님 오늘 골프 잘 쳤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쳤습니다.
아, 잘 쳤습니다.
형님이 또 간지나게 뭐, 야 형이 가오가 없지. 씨. 아, 뭐, 뭐라 하셨죠?
돈이 없지, 가고.
아, 아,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이 자식아 이러면서 형님이 그냥 오늘 또 좋은 형이 되자.
그렇죠. 그래.
좋은 형이 되려면 이 많이 벌어야 돼. 식사 대접하지 진짜. 감사한 하루하루야, 감사한 하루.
오늘은
예, 안 그래도 그 딱 여쭤보러 왔는데 어떻게 하셨죠?
어, 나도 또 알지, 방송 타이밍.
<laughs> 네.
지리산 흑돼지는 아니고 듀록이라는 품종이고 뼈가 붙어있는 삼겹살.
어, 네, 네, 와,
삼겹살이 원래 갈비뼈가 이어서 붙어져 있는데 갈비뼈째 가져온 삼겹살, 오겹살 껍질까지, 그리고 항정살, 그리고 우대갈비, 소갈비, 그리고 엄마가 끓여준 된장찌개.
네, 이야, 와, 항정살, 우와, 와우, 찢었다.
양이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와, 오겹살 먼저. 우와.
와, 김치 찢었다 이거.
와, 김치.
짠.
어, 까로, 까로 음료수.
어, 저 그냥 이거 맥주를 짠만 하겠습니다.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짠.
잘 쳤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따 너 대리 불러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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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맛있다.
형님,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유영우 연구소를 데려가 주셔서 감사합니다. 골프 제 채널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합이 맞지 않았으면 이게 이렇게 될 수가 없었던 거야. 그렇지 않아? 음. 와, 항정이 또 나와버렸네. 와.
행복하지 않아요? 딱 뭔가 해주시면 사람들이 미치니까
그럼 사실 음식 하는 사람들 다 그 맛에 하는 거죠.
뭔가 했는데.
음.
와.
음, 단 스타일.
와. 와.
제가 아니 뭐 이미 너무 기본적으로 본업이시니까. 근데 저는 어떻게 보면은 그
음.
뭐야?
제삼 가능성이 충분히 있으니까 그렇게 하셔도 될.
의해서 아니면 내가 어.
아. 와. 또라이, 또라면.
잘하네.
잘하네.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아, 나, 나, 나 저녁 약속 있어가지고 지금 뭐 일부러 안 먹고 있어.
잘하네.
음. 와. 이게 들어가네.
<laughs> 라면은 들어가.
음. 아, 오늘 소장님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싱글 못해서 아쉽네요, 오늘.
<laughs> 아, 오늘 진짜 맛있게 완전 행복하게 즐기다 가요.
저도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우셨나요?
너무 즐거웠어요.
Adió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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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diós. <laughs>
<laughs>